출애굽기 16장 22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잘 누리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출애굽기 16장 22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6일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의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두목이 와서 모세에게 고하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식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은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가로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그것을 들에서 얻지 못하리라. 6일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제7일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제7일에 백성 중 더러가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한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제6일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제7일에는 아무도 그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제7일에 안식하니라. 아멘. 교회가 세속화됨으로 나타나는 현상 중에 가장 먼저 일어나는 대표적인 것이 바로 네 번째 계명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가 타락의 길로 접어들면 주일성수를 가볍게 여기고 네 번째 계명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도들을 율법주의자라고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그 증거를 찾기 위해서 굳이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우리 주변에서 쉽게 그 증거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 오래되지 않은 과거에 주일에 대부분의 가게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주일이면 대부분의 주유소가 문을 닫았기에 토요일에 가스를 미리 넣어두어야 했습니다. 아이들이 하는 스포츠 경기나 각종 야외 활동이 적어도 주일 예배 시간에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주일에 가게 문을 열고 스포츠 행사가 열리는 것이 아주 일상적인 일이 되었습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런 현상들과 미국 교회의 세속화가 함께 시작되었다는 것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생각할 때에 안식일에 대한 가르침을 배우고 묵상하는 것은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네 번째 계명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잘 받드는 것은 성도 개인과 교회가 거룩함을 유지하고 영적인 유익을 누리는데 꼭 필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네 번째 계명과 관련된 몇 가지 중요한 내용을 배웠습니다. 먼저 안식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왜 우리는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는지도 생각했습니다. 주일을 가장 잘 지키는 방법은 구원의 은혜를 배우고 묵상하고 적용하는 것이다. 이것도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서 구원의 은혜를 더 깊이 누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필요한 것을 몇 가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복음, 즉 삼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담고 있는 성경을 잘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더 깊이 누려서 그걸 통해서 안식일을 잘 보내기 위해서는 복음, 삼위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 역사를 배우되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배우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는 말씀인 성찬의 의미를 바로 알고 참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는 것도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우리 함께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런 것들에 이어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또 다른 방법을 두 가지 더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는 악한 일을 버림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한 일을 버림으로 구원의 은혜를 더 깊이 누릴 수 있고 주일에 이런 일을 행함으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주일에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행하신 일을 배우고 묵상하는 다른 좋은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악한 일을 깨닫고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서 합당하지 않은 생각과 말과 행동이 있는지 살펴보고 그런 것들을 버리기로 결단하고 실천하는 일을 하는 것은 주일을 구별되게 보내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안식은 삼위 하나님께서 나누시는 교제에 참여하여 영원한 생명과 진정한 쉼을 얻는 것입니다. 주일은 이런 안식을 미리 맛보는 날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죄인이 거룩하신 삼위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다는 것, 이거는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으로 주어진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죄인을 거룩하게 하시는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 안에서 안식을 미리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신자들이 거룩을 지속적으로 지켜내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더럽고 추한 죄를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주일을 잘 지키기 위해서 주일에 자신을 살펴 거룩함을 유지하는 일에 마땅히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죄가 없는지 살펴야 합니다. 구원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는데 그 신분에 합당하지 않는 생각, 말, 행동이 있다면 끊어내는 일을 주일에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쉽게 옛적 죄악의 습관을 따라갑니다. 우리가 주중에 살아가는 세상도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수많은 죄의 유혹들이 우리 주변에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망각하고 살아가도록 우리의 정신을 빼앗는 문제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만 사랑하며 사는 문화가 가득합니다. 이런 세상에서 살다 보면 모르는 사이에 세상에 물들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일에 거룩하신 하나님과 예배를 통해 교제하며 신자는 자신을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새 내 안에 침투해서 지속되고 있는 죄의 습관이 없는지 살펴보고 끊어내야 합니다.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 입장만 옹호하는 세상 습관을 버리고 성도들과 이웃들을 돌아보고 용서하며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안식에 참여하는 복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힘을 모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주일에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를 되새기며 누리는 좋은 방법입니다. 거룩한 백성 삼으시려고 구원하셨다면 그 거룩함을 지켜내기 위해 자신을 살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신을 살펴 악한 일들을 버리는 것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주일을 거룩하게, 안식일을 복되게 잘 지키기 위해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드렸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기 위한 몇 가지 방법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 방법, 구원의 은혜를 깊이 있게 누리는 또 다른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성령님께 삶을 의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의탁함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그로 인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구원은 오직 오직 삼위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거기에 사람의 노력과 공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홀로 일하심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것은 나는 잠잠히 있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자들이 이 땅에서부터 미리 안식을 맛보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 영원한 안식을 이 땅에서 미리 맛보며 살기 위해서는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도록 온전히 내 삶을 그분께 의탁하는 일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성령님께서 일하시고 나는 쉬는 것, 그것이 안식의 시작입니다. 성령님께서 일하시고 나는 쉬는 것, 그것이 안식의 시작입니다. 출애굽 직후 바로와 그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앞은 홍해 바닷물이 가로막고 뒤는 성난 바로의 군대가 달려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야말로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원망을 쏟아 놓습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애굽에서 그냥 종살이하면서 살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왜 우리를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게 만드느냐?
이렇게 두려움에 빠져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가만히 있을지어다. 하나님께서 너희 구원을 위해서 홀로 행하실 테니까 너희는 그저 가만히 있어라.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에게 가만히 있을 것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가만히 지켜보는 것, 그것이 구원을 누리는 좋은 방법입니다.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40년 동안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굶주리지 않고 풍족하게 먹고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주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만나라는 양식입니다. 이 양식은 모든 사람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하루에 한 호멜씩 거둘 수 있었습니다. 욕심내어 더 거두고 보관하면 썩고 냄새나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유독 안식일 전날에만 두 배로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보관해둔 만나가 썩지도 않고 냄새도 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기 16장 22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6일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두목이 와서 모세에게 고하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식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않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가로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그것을 들에서 얻지 못하리라. 왜 유독 안식일에만 그 전날 두 배로 거둔 만나가 썩지도 않고 벌레도 끼지 않고 냄새도 나지 않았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안식일을 지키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결과였습니다. 안식일에는 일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가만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며 안식일을 지키게 하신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이 수고하고 노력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홀로 일하심으로 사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은혜로 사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시려고 일하지 않고 잠잠히 안식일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신명기 8장 출애굽기 16장 29절에서 30절입니다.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제6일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제7일에는 아무도 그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제7일에 안식하니라. 신명기 8장 3절 너희를 낮추시며 너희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내게 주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안식일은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임을 힘써 기억하는 날이었습니다. 안식일은 처음부터 은혜로 사는 거구나. 내 힘으로 살고 있는 게 아니구나. 이걸 힘써 기억하는 날이었습니다. 가만히 홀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며 진정한 쉼과 평안을 누리는 날이었습니다. 먹고 마시고 입고 사는 모든 일이 하나님 은혜라는 것을 확인하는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쉬는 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주일을 잘 지키는 방법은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내 노력과 공로로 이루려고 했던 모든 수고를 그치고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대신 일하시도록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은혜로 구원받았고 은혜로 살다가 은혜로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인하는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모든 염려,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깁시다. 내 자녀, 내 가정, 내 교회, 내 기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가정, 교회, 하나님의 기업이 되도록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합시다. 내 힘은 좀 빼고 잠잠히 하나님의 행하심을 바라봅시다. 성령님께서 날 대신 일하시도록 맡김으로 지금 이 땅에서부터 쉼과 평안을 누리는 그 참된 안식을 미리 맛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방법, 그 구원의 은혜를 깊이 누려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만나 교제함으로 그 안에서 안식 누리게 하셨는데, 거룩하신 하나님께 죄를 가지고 나아갈 수 없음을 기억하고 십자가 공로를 의지할 뿐 아니라 그 십자가 구속의 은혜, 죄 없이 하신 은혜를 믿는 자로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숨겨진 죄와 끊지 못한 죄악들이 없는지 주일에 돌아보게 하시고, 포기하고 결단하며 끊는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내려놓는 은혜가 주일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을 성령님께 온전히 의탁하는 일을 주일에 행하게 하셔서 참된 안식을 미리 맛보는 일이 주일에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은혜로 사는 것임을, 내 힘과 노력으로 내 수고로 사는 것이 아님을 주일에 힘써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무겁게 지고 힘겨워하고 있는 모든 것들 내 문제 아니고 내 인생 아니고 내 것 아니고 하나님 것임을 기억하며 자녀들, 자손들, 가정, 기업 모든 것들 내 생명과 내 인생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림으로 성령님이 대신 내 삶을 운영하시고 다스리는 걸 보게 하시고 그로 인해 참된 안식을 미리 맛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